그대 멀리 떠난다면 홀로 어딜 가고 싶은가요? 그 한숨 돌릴 새도 없이 또 내 세상은 빙글빙글 돌아가 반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만 간다면 그저 틀린 길만 나올까? 오늘도 우린 쉬지 않고 달렸잖아. 그러다 머리 빙 돌아 동네 한번 빙 돌아.
제가 사월만 되면 생기는 병이 있어요. 제주도병.
아, 재작년에도 그렇고 작년도 그렇고 사월에 제주도를 갔었는데 올해도 딱 사월 이일? 사월 일일? 그때 되니까 제주도 생각이 너무 나더라고요. 그러고 주변 친구들도 이제 에스엔에스에 제주도 갔다 오는 그 여행 사진을 또 보여주고, 그럼 유채꽃밭, 또 이쁜 그 해안도로 이런 사진들을 보니까 제주도가 너무너무너무너무 가고 싶어서
이틀 전에 제주도 비행기를 완전 즉흥으로 끊었습니다. 월요일 저녁에 가서 수요일 마지막 비행기로 돌아오는, 그때가 제일 일단 저렴하더라고요. 갈 때 이만 이천 원인가? 그리고 올 때 오만 원. 이렇게 제주도 비행기를 아주 화끈하게 즉흥으로 끊었습니다.
지금 딱 제주도 가면은 유채꽃밭이 엄청 이쁘게 펴있고 뭐 벚꽃도 펴있고 사진 찍기 딱 좋은 계절이지만 저는 이번에 완전 도민처럼 또 도민처럼 놀다 올 겁니다. 일박 이일 같은 이박 삼일? 이박 삼일이지만 일박 이일 같은 그 시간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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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게 그냥 힐링하고 올 거예요. 그래서 막 샤랄라한 옷도 뭐 집에 없고 그거를 쇼핑몰에서 뭐 사고 쇼핑하고 뭐 그럴 시간조차 없어가지고 그냥 어제 마트 가서 이 모자 하나 샀습니다.
그냥 이러면은 딱 그냥 제주도 도민, 완전 제주도 도민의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화장품도 안 들고 갈 거고 그냥 립 요거 틴트 하나만 들고 갈 거예요. 냉면 왔어? 이거 후딱 먹고 다섯 시 반 정도에 집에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도착하면은 아홉 시 정도 될 텐데 그때 저녁 먹으면 너무 공복 기간이 이제 길어지니까는 돈가스. 음. 음, 만두도 있어요, 만두.
이거 지난주에 여기 집에서 물냉으로 해장하고 어제 비냉으로 저녁 먹고 오늘 또 점심 먹고. 제가 오늘 이번에 제주도 가면은 성인 되고 제주도가 일곱 번째거든요. 근데 일곱, 일곱 번 갈 때마다 많게는 제일 길게는 한 달, 제일 짧게는 사박 오일. 오늘 이박 삼일로 가는 게 제일 짧아지겠지만은 갈 때마다 조금 그래도 비교적 장기적으로 있었던 편인데 항상 빵 투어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사실 딱히 가고 싶은 빵집도 없기도 하고 웬만한 곳은 좀 가본 편이어가지고 이것저것 빵집을 좀 많이 돌아다닌 편이니까는 가볼 만한 빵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식 위주로 밥집, 국밥 이런 걸로 좀 돌아다녀 볼까 합니다. 뚜벅이어서 보통 숙소 근처에서 다 해결을 하겠지만 일단 빵집 갈 생각은 없어요. 빵지순례를 기대하셨다면 예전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빵은 안 나올 거예요. 정말로. 근데 이번에 시간도 많이 없고 또 내일은 한라산 갈 거여가지고 정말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맛집은 좀 포기하고 관광, 간, 관, 관광으로 관광 여행할까 합니다.
재방문하는 삼무국수. 돼지국밥. 국수집으로 유명하지만 저희는 돼지국밥을 시켰습니다. 돼지국밥을.
맛있게 먹어.
우리 제주도 와서 첫 끼.
그니까. 국밥이야.
나 그때 여기서
이 시간에.
맞아. 고기국수랑 회쟁반국수를 먹었어. 기억이 나.
뭐가 더 맛있었어?
회쟁반국수.
음,
근데 여기 이거 맛있는데? 지금 국물 한 입 먹어봤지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아, 그거 미쳤다.
어, 나 그때 무슨 옷 입고 있었던 것까지도 기억이 나.
뭐?
여기 왔을 때 어떤 옷 입고 있었는지.
무슨 일이었는데? 지금도 비슷한 날씨 왔나 보다.
와, 미쳤다.
고기 진짜 부드럽지?
진짜 미쳤다.
부드럽고 약간 쫀득, 쫀득거려.
사이즈도 크고. 미쳐, 미쳐?
와우. 이거 이 시간대 무조건 국밥이야. 면 먹으면 체해.
맞아. 자야 되는데.
속이 뜨뜻한 거 먹어줘야지.
안녕. 아니, 너무 못생겼어.
몰라. 와, 미쳤다.
응. 시골 밥상 느낌이잖아.
응.
건강 밥상.
진짜 맛있어.
응.
와, 꽃 날리는 거 너무 이쁘다. 응. 지금 너가 빛 비쳐서 안 보이는 건데 보여.
와, 지금 더, 더 심해졌어. 엄청 좋아.
색감부터 미치고.
아, 제주는 무조건 봄에 와야겠다. 일 순위가.
Every time I get you out my head, you
오케이. 약간 수학여행 온 것 같다. 어. 여기?
Cause you're in is better than everything's alright, alright. But your kiss his neck and hold your breath just like you did when we first met. But you're the one who's on my mind tonight, tonight.
Yeah, what's it matter if we only fucked one time? But maybe that's in my mind. I can't remember if it happened for real or I'm just living a lie. Oh no, oh no. I could've sworn you liked it rough with my tongue on your lips, but maybe I'm imagining the way that you kiss. I'll let you do to me whatever you want, all damn night. 'Cause I know that I'm not on my mind tonight. 'Cause you're in his bed and everything's alright, alright.
바다가 끝도 없다, 끝도.
But you kiss his neck and hold your breath just like you did when we first met. But you're the one who's on my mind tonight, tonight.
미야, 라면 불어.
응?
혹시 듣게 되면 너뿐이라고.
좋았어. 맛있어? 응. 고소해. 같이 먹어야지. 살짝 뿌려.
그래서 반 공기는 오징어 짬뽕이랑 먹고 반 공기는 이렇게 먹어.
음, 맛있네. 아빠가 좋아할 스타일이네.
삼백 미터 앞 유턴.